전달식에 앞서서 나눔 교육 먼저. 대산종합사회복지관에서 온 선생님이에요. 복지관은 지역사회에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좋은 곳이에요. 맞아요. 나눔은 친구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. 이렇게 멋지게 파란색 봉투에 마음을 담아서.
아, 그랬구나.
좋아요. 또 다른 거 가지고 온 친구 있을까요?
또 여기 내가 가져온 주머니에 뭐가 있는지 아는 친구.
별이 별이 뭐, 뭐 나왔어요? 다양한 물건들을 작은 선물이 모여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알, 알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잘했어요. 우리가 자, 산타 할아버지처럼 잘 전달해 줄게요. 네.
와.
와, 아유, 잘했어요. 자, 감사합니다. 우와. 아, 잘했어요. 아, 자, 아, 감사합니다. 아, 던지지 않고 잘, 자, 잘, 어우, 오, 빼도 될 것 같아.
와. 와.
자, 가자. 우와. 자, 가자.
와. 감사합니다.
가자.